건대 학생부 종합전형은 KU 자기추천 전형입니다. 1단계에서 서류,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생기부로 3배수를 선발하고요. 2단계에서 1단계 서류 70%에 면접을 30% 보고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고요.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. 우리가 종합전형에서 꼭 체크할 포인트는 서류평가 방법입니다. 뭐가 이렇게 많이 써있는데 사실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요, 25학년도 기준으로 종합전형 모집 인원의 무려 22%를 선발한 자유전공학부의 서류평가 방법이 혼자 다르다는 겁니다. 하나는 학업 역량 배점이 20%로 낮다는 점, 다른 하나는 성장 역량을 50% 평가한다는 점입니다. 다른 학과 대비 학업 역량 배점이 낮기 때문에 내 내신이 건대 지원하긴 좀 낮다? 자전이 기회가 될 수 있겠죠. 성장 역량 50%를 반영한다는 점은 성장 역량은 생기부 활동 자체에서 보인 주도성, 문제 해결력, 다양성을 평가하기 때문에 생기부 활동 자체를 열심히 했을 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다른 학과처럼 전공 계열 관련된 교과목 이수라던가 성취도, 활동을 평가하지 않는 만큼 내가 생기부 활동 자체는 열심히 했지만 지원할 전공 계열 관련돼서 교과목 이수라던가 성취도라던가 활동에서 약점이 있다면 자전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건대 종합전형은 공동체 역량이 30%로 비슷한 라인 대비 높습니다. 건대 종합을 고려 중이라면 공동체 역량도 소홀하면 안 되겠죠.